대형 에기박스 이 가격 실화냐 알리 특가세일. 낚시 갈 때 장비가 엉망진창으로 엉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에기태클박스 XD 백일 풀세트인데 낚시 소품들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. 에기 트레이와 소품 트레이 그리고 로드 스탠드 두 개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정말 알차게 구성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낚시 장비를 넣어봤는데 깔끔하게 정리되더라고요. 덕분에 낚시할 때 장비 찾는 시간이 줄어들고 더 즐겁게 낚시를 할 수 있었어요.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낚시 갈 때마다 도구 정리하는 게 너무 번거롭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대형 낚시 상자 정리함인데다 기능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. 일단 상자를 열어봤는데로 라이브 물고기 양동이랑 두꺼운 보관 상자가 포함되어 있었어요. 그리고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좋더라고요. 또 소형 스토리지 덕분에 큰 용량임에도 불구하고 휴대하기가 편하더라고요. 미끼와 태클 같은 낚시 액세서리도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해서 만족스러웠습니다. 이 아이템 덕분에 낚시 준비가 훨씬 수월해진 것 같아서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불편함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낚시할 때마다 필요한 도구들이 많아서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이 대형 낚시 태클 상자인데 다기능 용량 스탠드 막대 홀더와 컵 홀더가 있다 하더라고요. 고품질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화학 물질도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. 오션보트 낚시에 적합하다고 해서 바로 사용해봤습니다. 낚시 도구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덕분에 낚시 준비가 훨씬 쉬워졌어요. 오늘도 불편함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